찬양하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고해 같은 힘든 인생 될 줄 알고 뛰었건만 그럴수록 거품처럼 부서지는 내 인생아, 주님 없는 인생길 신기루가 아니던가. 광야 같은 세상에서 예수님만 의지하니 잡초 같은 내 인생에 이제 꽃이 피어나네. 의지할 곳 없는 이 몸 두 손 들고 주께 왔네. 무거운 짐 내려놓고 예수님만 의지하리. 주님 없는 인생길 신기루가 아니던가. 광야 같은 세상에서 예수님만 의지하니 잡초 같은 내 인생에 이제 꽃이 피어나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며 가난한 자 복 주시는 예수님께 찬양하세. 주님 없는 인생길 신기루가 아니던가 광야 같은 세상에서 예수님만 의지하니 잡초 같은 내 인생에 이제 꽃이 피어나네. 이제 꽃이 피어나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오늘 아주 하나님께서 중요한 메시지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빛으로 오셔서 역사하실 거예요. 아멘. 강단에 있을 때가 저는 제일 아름다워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빛이, 영광의 빛이 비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예배 전에 주신 말씀이 예배의 승리자는 우리 인생의 영원한 승리자다. 다시 말해서 성공자다. 아멘. 능력자, 축복자, 회복자 다 써먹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받아 먹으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가 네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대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신령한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 응답받고 치유받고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내가 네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놀라운 신기한 역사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는 치유이며 회복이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1000마리의 희생의 번제를 드렸습니다. 솔로몬과 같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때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하늘문이 열리고 우리의 막혀있는 환경의 문이 열어지고 고통의 줄이 끊어지고 치유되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해 주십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니 그의 말씀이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같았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표 설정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저에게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나의 종아, 너는 나와 하나가 되자. 이런 말씀이 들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저는 이렇게 대답해요. 내 주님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입니다. 이 말씀이 고린도전서 6장 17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 속에 영적인 비밀이 들어있습니다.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영과 접속되고 일치될 때에 성령의 역사가 강력하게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힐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내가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고 오늘 물어보실 것입니다. 성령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우리 인생에 열매 맺는 것은 바로 시간 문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토록 많은 시간을 보내며 눈물로 기도하였지만 우리가 원하는 대로 축복을 받지 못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았다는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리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희생의 제물을 올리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응답하신 하나님의 기적을 믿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렵고 힘이 들수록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렵고 힘들수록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행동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시편 37편 4절을 보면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삶이 무엇일까? 진정한 예배자의 삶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수록 하나님만을 더욱 기뻐하는 삶을 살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20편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성소에서 도와주시고 우리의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고 우리의 번제를 받으시기를 원한다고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성경을 보면 엘리사는 엘리야 스승에게 주었던 갑절의 영광과 갑절의 능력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할 때에 그대로 됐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리고성의 소경은 주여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할 때에 그대로 됐어요. 이것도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소원대로 기도할 때 그대로 된다는 믿음을 가지라는 사인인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죽을 병에 들자 생명을 연장시켜 달라고 기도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그대로 됐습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기도한 대로 우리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지게 하셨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그럼 여러분 확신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드리는 1000번제를 통하여 얼마나 많은 축복을 부어주셨는지 우리도 솔로몬의 축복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이렇게 말씀하여요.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아멘. 솔로몬이 나라를 견고하게 하고 창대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이 솔로몬과 함께 하셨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 이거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솔로몬에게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날로 날로 부흥하고 번창하게 하시며 심히 창대케 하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를 응답하신 것은 바로 1000번제를 드렸다는 사실도 중요하지만 솔로몬이 무엇을 어떻게 어떤 마음의 자세로 하나님께 기도로 올려드렸는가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본문 6절을 보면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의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솔로몬이 1000마리 희생의 제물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올려드렸기 때문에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꿈속에 나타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3장 4절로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다 보고 계셔요. 다 우리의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3장 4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났냐면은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아멘. 여러분이 꿈꾸는 것을 소홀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요셉도 꿈꾸는 자가 되어서 꿈을 이뤄갔습니다. 놀라운 꿈의 역사 속에 하나님이 개입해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영웅을 꿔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꿈을 꾸어야 되는 것입니다. 기브온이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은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꿈속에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희생하겠다는 결단의 마음과 중심을 보시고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을 보면, 오늘 본문 7절에도 그날 밤, 그날 밤 아주 중요합니다. 이것은 그날 밤에 나타나신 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꿈을 귀담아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내가 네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그 음성이 들려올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면서 너는 무엇을 원해? 너의 소원을 말해봐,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소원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알려드리시길 바랍니다. 인생의 목표 설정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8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아멘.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왕이 되게 하셨어요. 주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큰 은혜를 베푸시고 솔로몬의 아버지에게도 큰 은혜를 베푸시고 또 솔로몬에게도 큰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은 가문의 혈통의 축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은혜를 알기 때문에 솔로몬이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큰 은혜를 베푸시고 내가 왕이 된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멘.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본문 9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아버지에게 무엇을 약속했는지 잘 모르지만 솔로몬은 그것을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이 무엇인지 저를 통해서 굳게 하시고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을 보니까 솔로몬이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어쩌면 이 말씀은 꿈속에서 하나님과 솔로몬의 대화였습니다. 아멘. 이 말씀을 보세요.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하나님의 뜻을 나를 통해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말씀과도 같습니다.
본문 9절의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을 굳게 하시고 저에게도 기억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나를 왕으로 삼으셨으니, 주께서 저를 주의 종으로 삼으셨사오니, 우리 호렙산에서 제단에서 예배드릴 때에 저와 여러분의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는 간절한 기도문과도 같은 것입니다. 아멘. 이것은 실질적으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일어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아멘. 본문 10절을 보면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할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왕을 세우셨사오니 감당할 수가 없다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셔서 주의 백성들을 잘 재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대로 합당한 기도를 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솔로몬의 고백이 하나님을 감동하게 한 이유는 세상의 다른 왕들과는 달랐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늘의 것을 채워주려고 하시는데 우리는 땅에 있는 것만 구하는 것이 아닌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솔로몬처럼 성숙한 기도문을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목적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고자 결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더 풍성한 축복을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본문 11절을 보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이런 마음, 이런 마음이 무슨 마음이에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까? 이런 마음, 솔로몬의 이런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기도했다는 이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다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마음을 다 헤아리고 계셨기 때문에 너에게 그러므로 내가, 그러므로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아멘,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솔로몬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지혜를 구하였기 때문에 구하지 않은 것까지 축복해 주셨어요. 아주 중요한 역사입니다. 열왕기상 3장 10절에 있듯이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니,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니, 여러분 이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마음의 믿음의 결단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어요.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아멘. 코드가 일치됐어요. 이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의 마음에 딱 맞는 기도를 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 보세요. 우리도 솔로몬과 같은 기도를 올려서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를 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여기 이곳에서 계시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곳에 우리 하나님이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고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불이 떨어질 때 여러분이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그대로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역대하 6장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역대하 6장 18절에 보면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나이까? 여러분 믿음이 없습니까? 하나님이 이곳에서 예배를 받고 계셔요. 저는 영안을 열어 환상을 봤어요. 여기 이 성전을 건축하고 여기서 예배 드릴 때 예수님이 이곳에 계셨어요. 영으로 보는 역사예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영적인 예배인 것입니다. 아멘. 영으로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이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게 건축한 이 성전이 오리까? 그러나 나의 하나님이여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헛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이 바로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눈이 이곳에 머물러 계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를 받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솔로몬의 간절한 기도였어요. 그러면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여 주옵소서.
고통의 줄을 끊어달라는 것입니다. 하늘문을 여시고 축복의 통로를 열어 이들을 회복시켜 달라는 간절한 기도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솔로몬의 기도였어요. 역대하 7장 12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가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사오니. 이것은 바로 호렙산 제단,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보세요. 13절을 보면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니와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될 때, 지금 우리가 고난과 연단 가운데 있을 때, 지기애와 재앙을 받고 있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고 있어요. 지금 세상은 너무나도 힘들잖아요. 어렵고 힘든 일이 많이 있을수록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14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고쳐주리라, 회복시켜 주리라. 아멘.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15절 보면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16절을 보니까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습니다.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중요한 말씀이잖아요. 내 눈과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마음이 항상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이것은 영적으로 깊이 들어갈 때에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으로 말씀으로 오셔서 역사하십니다. 오늘 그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호렙산 제단은 하나님의 임재가 강력하게 임하는 제단입니다. 이곳에 오시는 분들은 바로 성령 체험을 많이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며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셔요. 그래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5장에 보면 솔로몬의 성전에 성령의 역사가 강력하게 일어났어요. 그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일어나길 바랍니다.
사도행전 5장 12절을 보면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아멘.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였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요. 14절을 보니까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여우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어떻게 됐어요? 나음을 입었더라. 아멘. 깨끗하게 고침을 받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배드리는 그 순간에, 우리가 기도하는 그 순간에 놀라운 하나님의 신령한 영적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모든 역사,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으심이 우리에게 임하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하여 우리에게 지혜를 받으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는 엄청난 역사입니다. 성령은 바로 지혜의 영이에요. 성령은 통달의 영입니다. 제가 항상 기도하는 게 뭐예요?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 충만함을 받을수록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는 놀라운 역사예요. 성령은 그래서 통달의 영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잠언 3장을 보겠습니다. 잠언 3장을 보면 우리에게 엄청난 지혜를 주시는 것이 축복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세상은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역사입니다. 잠언 3장 13절을 보면 지혜를 얻는 자, 명철을 얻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라. 아멘. 이 지혜로 우리가 인생을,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절을 보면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아멘. 지혜는 금보다도 귀하다는 거예요. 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로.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놀라운 역사, 신비한 역사 아니에요? 하나님의 지혜로 세상을 승리하며 살 수 있길 바랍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지혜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어디서 올까요? 성령 충만함 속에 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함 속에 능력도 받고 만능의 박사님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를 올려 솔로몬의 축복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땅에서 받을 수 있는 모든 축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115편에 보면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손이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여러분 좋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어렵고 힘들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돼요. 이 말씀 속에, 성경의 말씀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지혜의 말씀이 너무나 다 들어있는 거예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윗 다 우리에게 모델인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이 우리의 롤모델이시지만 이 성경 속에 있는 기적의 말씀들이 다 우리 것이에요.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그대로 되는 역사입니다. 아멘. 그래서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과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믿음이에요. 믿음이 생겨나야 돼요. 아멘. 여러분에게 고난과 연단이 있을 때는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믿음을 갖고 믿음으로 실상을 나타내 주시는 기적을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축복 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기도하기를 원하셔요. 그래서 솔로몬에게 주셨던 말씀, 내가 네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하시는 말씀이 들려오기를 원하십니다. 너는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너는 구하라. 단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응답의 사인이 빨리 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한 대로 반드시 응답하시는 기적의 하나님을 믿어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도 솔로몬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올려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도 더 넘쳐나는 풍성한 축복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